안녕하십니까. 박훈탁TV입니다. 러시아가 새로운 동맹을 시사했습니다. 미국과 유럽과 러시아가 팍스 로마나를 기반으로 Great North라고 하는 새로운 동맹을 만들 수 있다는 것입니다. 미국은 군산복합체의 부패와 달러 붕괴로 러시아의 새로운 동맹을 피할 수 없을 것입니다. 한국은 국제정치 패러다임 변동에 적응할 준비를 해야 하겠습니다. 방송 전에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제 방송에는 광고가 잘 들어오지 않습니다. 들어와도 단가가 낮은 광고만 들어옵니다. 여기 후원 계좌 있습니다. 자율구독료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러시아 대통령 보좌관을 지냈고 러시아 연방 1급 현직 국무위원 블라디슬라브 수르코프는 우크라이나에서 모스크바의 최종 승리가 세계 질서에 중대한 변화를 가져오겠지만 대부분의 평론가들이 예측하는 방식은 아닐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러시아, 미국, 서유럽의 Global North가 공통의 사회 문화 공간, 즉 세계의 기독교 문화권으로 구성된 북부 지정학적 클러스터를 형성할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수르코프는 Global North의 등장이 이미 자주 사용하는 Global South에서 명백하다고 주장합니다. 북쪽이 없으면 남쪽도 없다는 것입니다. 그는 과거에는 Global North라고 하는 용어가 사실상 서구와 동의어였기 때문에 특별한 의미가 없었으나 북반구의 윤곽이 나타나면서 매우 각별한 의미를 갖게 되었다고 주장합니다. 수르코프는 우크라이나 갈등을 문명이 통합되는 격렬한 반응으로 간주하고 모든 거짓이 침전되었을 때 유럽의 서부와 동부가 해체되어 Global North로 통합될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이 과정이 평화롭지 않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 과정의 모든 참여자들은 공통의 역사적 프로젝트에 함께 적응하기 시작할 때까지 비극적인 변화를 경험하고 있으며 앞으로도 계속 경험할 것이고 이는 수세기가 걸렸고 앞으로 수십 년이 더 걸릴 것이라고 수르코프가 말했습니다. 그는 2000년대 초 미국이 러시아의 나토 가입 제안을 거부했기 때문에 이러한 통합이 한동안 일어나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아마도 새로운 안보 윤곽 내에서 모스크바가 워싱턴의 패권에 도전하고 동맹의 주니어 회원국들에 대한 미국의 영향력을 빼앗을 수 있다는 두려움 때문에 미국이 거부했을 것이라고 추측했습니다. 수르코프는 러시아가 또다시 나토 가입을 신청하지 않을 것이라면서 미국이 만성적인 공포증과 망상을 안고 있고 유럽은 아직도 독립되지 않았으며 전후 서독의 미국과 영국 점령 지역의 확대 버전으로 남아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수르코프는 미국인과 서유럽인들이 편집증에서 벗어나는 길은 멀고 구불구불하며 그들이 올바른 세계로 성숙해지겠지만 조만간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Great North가 유토피아도 디스토피아도 아니며 모순으로 가득 차 있으나 집단적 리더십이라고 하는 통일된 아이디어에 집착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수르코프는 Great North의 미래는 이미 공통의 뿌리에 의해서 결정되어 있다고 말했습니다. 러시아와 서유럽과 미국은 모두 팍스 로마나의 이미지에서 정치적 발전을 위한 영감을 얻었다는 것입니다. 모스크바를 제3의 로마로 예언한 로마의 수도사 푸스코프가 여전히 러시아를 인도하고 있고 유럽연합은 샤를마니의 대제의 후손이고 미국도 로마의 후예를 자처한다는 것입니다. 러시아 국영 매체가 대통령 보좌관 출신 국무위원의 입을 통해서 이런 말을 한 것은 우크라이나에서 승리가 가시권에 들어왔을 뿐만이 아니라 미국이 총체적으로 붕괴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미국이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속도보다 훨씬 더 빠르게 붕괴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핵심 도시 지역에서 믿을 수 없는 폭력과 약탈이 계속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위기의 시작일 뿐입니다. 경제 상황이 계속 악화되면서 많은 사람들이 절망에 빠졌고 미국 사회가 영구적인 혼란에 빠져들고 있습니다. 화요일 밤 수십 명의 젊은이들이 필라델피아 도심에서 날뛰었습니다. 약 100명의 젊은이들이 룰루레몬 매장을 약탈했고 경찰이 그들을 체포했습니다. 미국의 모든 핵심 도시에서 폭력과 약탈이 일상화되고 있는데 돌이킬 수 없는 추세인 것 같습니다.
Record this. No, get off me. Record this, mamas. Bro, I socked the shit out of him in ring. He had me. Everybody keep your phone out. Keep your phone out. Everybody keep your phone out.
우크라이나 관리들은 방금 도착한 미국의 M1 아브람스 전차가 교착 상태에 빠진 최전선을 뚫는 데 도움이 될 것이라고 환영했는데 크레믈린궁 대변인 페스코프는 독일 레오파드와 영국 챌린저2 탱크처럼 아브람스 전차도 불타버릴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페스코프는 전장에서 힘의 균형을 바꿀 수 있는 만병통치약이나 단일 무기는 없다고 잘라 말했습니다.
도대체 왜 미국은 우크라이나의 광기에 대한 지원 중단 요구를 거부하는가? 왜 미국은 유럽과 세계에서 평화 공존의 시대를 선포하거나 적어도 모색할 수 없는가? 왜 미국은 러시아 그리고 중국과 싸워야 하는가? 정답은 이미 나와 있습니다. 미국의 군산복합체가 그들의 생존과 번영을 위해서 질 수밖에 없는 전쟁을 만들고 수행하기 때문입니다. 1961년 1월 20일 퇴임사에서 아이젠하워 대통령이 처음 군산복합체의 존재와 위험을 경고했을 때 군산복합체의 규모는 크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210만 명이 방위산업에 종사하고 있고 군산복합체 채용회사 아카라 솔루션스에 따르면 이들의 평균 연봉은 10만 6,700달러로 전국 평균보다 40% 높습니다. 그들이 일하는 회사는 2022년 7,410억 달러의 수익을 창출했는데 그들이 생산한 무기들 중에 고가의 쓰레기가 얼마나 되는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우크라이나에서 그들이 생산한 무기의 성능은 러시아 무기에 비해 열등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군산복합체가 생산한 무기의 성능이 테스트된 적이 전혀 없습니다. 군산복합체가 137만 명의 현역군인과 84만 9천 명의 예비군을 거느리고 있고 국방성에 따르면 전 세계적으로 다양한 중요한 위치에 70만 명 이상의 민간인을 고용하고 있고 총 보상액은 약 700억 달러에 이릅니다. 회계감사원은 군산복합체가 56만 명의 계약직 직원을 추가할 수 있고 이들의 보수는 일반적으로 경력직보다 높다고 말합니다. 게다가 군산복합체는 대부분의 미국 노동자 계층이 버는 것보다 많은 연금을 받는 수백만 명의 퇴직자가 있는데 이들 중 다수는 기업이나 정부에서 수익성이 좋은 직업으로 더 많은 돈을 벌고 있습니다. 군산복합체가 그들이 만든 성능이 떨어지는 무기로 질 수밖에 없는 전쟁을 끊임없이 해야 하는 진짜 이유는 기하급수적으로 폭등하는 국가부채로 인한 달러 패권의 붕괴입니다. 달러를 대체할 수 있는 통화를 가진 러시아와 중국이 군산복합체의 목표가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러시아가 시간이 걸리겠지만 우크라이나에서 승리하고 금본위제 루블화로 달러 패권을 무너뜨리고 미국의 패권을 종식시킬 것입니다. 러시아가 만들겠다는 그레이트 노스에서 미국과 유럽이 러시아와 동등한 수준의 영향력을 갖기는 쉽지 않을 것입니다. 한국이 국제정치 패러다임 변동에 적응해야 하는 시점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